장비는 하나도 아닙니다. 연료 투입 완료를 했습니다.
둘, 셋.
그냥 알아서 클로즈업하고 해.
어. 안녕하세요, 고니형아입니다. 오늘은 난로 조립을 해볼게요. 화목난로입니다. 아,
화목난로 어디 건가요?
화목난로 어디 건지는 모르고요.
네이처하이크.
아, 네이처하이크 거랍니다.
어. 네.
자, 지금 조립을 해볼게요. 저는 이게 지금 캠핑 왔는 거 따라왔어요. 제 장비는 하나도 아닙니다. 궁금해서 왔어요. 지금 차박 세팅이에요. 차박 세팅.
어?
왜 또 뭐야?
어, 왜?
어, 깜짝이야.
왜?
이게 없는 줄 알았어.
이, 오, 당황하는 모습.
어, 씨발. 어, 이게 없는 줄 알았어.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어.
뚜껑 안 갖고 왔답니다. 근데 찾았어요.
뚜껑 난 어디 저번 캠핑장에 놔두고 줄 알았네. 아, 씨.
아이고, 난리 날 뻔했다.
진짜 시겁했네. 아.
실급 할 뻔했네요.
응.
아,
아, 잠깐만, 이게 이쪽이던가?
이쪽이든가 저쪽이든가 알 수가 없네.
아, 이쪽이 싶다.
자, 일단 조립을 했고요.
오케이. 자, 연통부터 할게요.
자, 연통 조립을 한답니다. 야, 너 뭐니? 덕구야! 안 봅니다.
어.
자, 연통 조립 들어갑니다.
음. 어.
자, 좀 어설프죠? 어설픈 게 매력입니다.
어설픈가요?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닌가요?
어, 캠핑 처음 와봐갖고 몰라요. 지금. 아, 연통 올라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어디까지 올라가냐? 아, 목표 지점 다 와갑니다. 자,
자, 자, 자, 잠깐만요. 한번 보고.
오,
어. 어. 오케이. 이 정도면 맞는 것 같습니다.
오, 난로 조립 다 돼갑니다. 아우, 연통 끝까지 나왔네요. 자, 어, 연통 나갔는데 이건 또 뭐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기, 길게 뽑아야지, 길게.
아, 아, 길게 뽑아야
최대한 길게.
최대한 길게.
됩니다. 아, 아, 캠핑 초보라서 몰랐네요.
연통은 자존심이죠.
아,
연통은 자존심이죠.
연통은 자존심이랍니다. 길게 뽑으세요.
자,
자,
여기다가 미리 이걸 달아주고.
오,
으씨.
오늘은 랜턴 박스는 안 들고 왔나?
응.
아. <laughs> 힘들던가 보지.
어. 랜턴 박스?
아, 그런 거 있어. 랜턴을 엄청 많이 갖고 왔었거든.
아,
근데 힘들었는가 보다.
오늘은 원자로 들고 왔어.
어,
신, 신개발품 들고 왔습니다.
알겠어.
어, 오늘, 오늘 캠핑 기대하셔도 됩니다. 신개발품 가지고 왔답니다. 저번에 에어컨 보셨죠? 에어컨 연결해서 쓰던 거. 이번에는 신개발품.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덕구야, 일로와. 일로와. 자, 같이 캠핑 온 덕구입니다. 덕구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덕구. 인사하세요, 덕구.
자, 형, 밖에 나가자.
덕구야. 어, 밖에 나갑니다, 이제. 캠핑 연통의 자존심. 자, 나갑니다.
오호.
덕구야. 오,
자, 연통이 졸라게 높습니다.
존나 높은 연통 조립합니다, 지금.
응. 줄이 막 다 꼬였네.
연통 갑니다, 연통 갑니다.
우와. 이야, 꼽히다, 꼽히다. 이야.
와, 이 뭡니까, 이거? 그죠? <laughs> 뭡니까, 이거?
덤앤더머.
연통이 막, 아. 아, 이 뭐, 난리가 났네요, 난리가 났어. 자, 연통까지 조립하면 화목난로, 화목난로가 끝납니다. 자,
자, 봅시다.
좋네요.
어디에 한번 싹 잘하게 모르겠노?
좋네요. 자, 이제 우리 친구 덕구, 덕구 일로 와. 덕구 유튜브 출연 한번 하자 오늘. 덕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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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생까니?
덕구 때문에 저 조회수 존나 높.
여기 진짜 좋다.
생까니? 덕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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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좋지?
응.
아, 걔가 말을 안 들어요. 어떻게 된 심판인지. 자, 개인기 한번 보여드리자. 덕구 앉아! 덕구 앉아! 어, 이 난리 보고 싶습니다. 앉아라 했다고, 이 자식 이거. 덕구 앉아! 덕구 앉아! 공격하는 거 보셨죠? 아, 아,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덕구야, 이 보세요, 이 보세요. 덕구 다, 공격하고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저를. 덕구 앉아! <laughs> <laughs> 아, 어, 난리 났어요, 지금. 아, 난리 났어요. 어, 어떡해요. <laughs> 아, 우야노, 우야노. 아, 개 달라든다, 좆됐다. <laughs> 아, 아, 일단 잠시 멈춰야 되겠어요. 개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그럴게, 안 그럴게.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문제를 졌다고. 아, 아, 아. 조금 진정을 하고 잠시 후 촬영에, 촬영을 해볼게요. 아까에 이어서 다시 촬영합니다. 자, 마지막 연통까지 설치하고 난 뒤에,
어, 이거 볼트 하나 어디 나가뿐네.
아, 또 없습니다. 또 볼트가 또 없답니다. 이거 왜 자꾸 뭐가 없노?
어허, 참네.
어허, 어허.
응.
자,
응. 자.
조립 끝. 조립 끝 맞아요. 근데 부품이 남았는데?
요, 여기 볼트 하나 찾아보이소. 어? 내 저기,
요 안에 다시 볼까?
어, 어. 있으면 그 안에 있겠지?
어.
눈, 눈 안 보인다 하더니 보이네.
어, 볼트 찾았습니다.
아, 이거는 보입니다.
아, 볼트를 꼭 여기다가 체결하셔야 됩니다. 안 빠지게. 나중에 빠지면 큰일 납니다, 이거.
자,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짠.
아, 저 사이에 집어넣는구나.
됐어.
어, 끝이에요?
네, 이제 연료만 넣으면 됩니다.
이, 남았는 거 이건 뭘까요?
아, 그 뚜껑.
<laughs> 입니다. 와, 무서워 죽을 뻔했어요. 덕구야, 덕구야. 아무리 불러도 보지 않습니다. 절대, 절대 안 봅니다. 어떻게 된 심판인지.
엄마, 엄마한테만 관심 있어.
덕구야, 덕구야. 덕구는 엄마한테만 관심이 있습니다. 덕구야, 덕구야.
으, 잠깐만. 이거, 이거.
어, 연료가 왔습니다. 연료가.
연료 근데 쓰던 게, 쓰고.
이건 뭐 내가 그거 갖다 놨는데.
아, 야, 연료가 왔습니다. 연료.
붙는 거 그냥 이쪽에서 찍어라.
자, 연료 투입! 연료 투입합니다. 연료 투입! 차를 여러 대 들고 오는 건데 잘못했군요, 오늘. 막 설치해 놓으면 되는데, 자연스러운 캠핑의 모습을 담을 수 있었는데 카메라를 다 놔두고 왔어요. 전화기만 한 개 딸랑 들고 왔네요, 오늘.
아, 콧물 찔찔합니다 지금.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여기는 지금 아 영하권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아, 춥습니다. 추워. 아,
거짓말 하고 있네.
아, 그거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아, 콧물이 좀 질질 흐릅니다. 아, 아, 덕구야, 춥니? 춥니? 덕구야, 이게 봐봐. 춥니? 추워 안 추워? 덕구야, 여기 봐봐. 아, 덕구야, 덕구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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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불 점화 갑니다. 와, 어, 연통을 불로 지지네요. 이 뭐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어, 이래야 바람이 위로 갑니다. 기류가 위로 가요, 위로.
아, 아, 위에 열기가 있으면 밑에 차가운 기류가 위로 올라간답니다.
이래야지. 어, 이, 윤지야, 그, 이거, 부탄 딴 거 두 개만 그, 꺼내놓 줘봐봐. 이거 영 시원찮네.
이게 제일 많다.
아, 부탄이.
지금, 어, 추워가지고 그, 부탄이 거의, 어, 요것도 좀 해밖에 없다.
그것도 그러나. 그것도 없나. 어.
자,
다 쓰고 새거 꺼내지 뭐.
어.
C F F!
피니시.
됐습니까?
네, 언제까지 근데 일하고 있어야 돼요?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어?
와, 불 봐라.
끝났는데, 아우, 불멍이.
오, 불.
불멍입니다.
Fire. Fire, fire.
아우, 아우, 오늘의 화목난로입니다.